당근 제발 이렇게 드셔야 합니다. 혹시 매일 드시는 당근 그냥 생으로 아삭아삭 씹어만 드셨나요? 아이고, 그러시면 당근의 좋은 영양분을 반도 못 드시는 겁니다. 비싼 보약보다 나은 게 바로 이 당근인데 먹는 방법 모르면 참 아깝거든요. 오늘 제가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 당근 제대로 먹는 법 딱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당근은 꼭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. 생으로 드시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양이 10%도 안 되는데 살짝 삶거나 볶으면 그 좋은 성분이 70%까지 쏙쏙 들어옵니다. 딱딱한 당근이 부드러워지니 치아 건강에도 훨씬 좋으시겠죠? 두 번째, 기름을 딱 한 방울만 곁들이세요. 당근에 든 영양소는 기름을 만나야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퍼집니다. 들기름이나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. 세 번째, 껍질을 절대 깎지 마세요. 보기에 좀 투박해도 영양분은 껍질에 다 모여 있습니다. 물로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게 보약 한 첩 더 드시는 겁니다. 자, 정리해 드릴게요. 당근은 껍질째 기름에 살짝 볶아서 따뜻하게 드시는 겁니다. 오늘 저녁엔 내 몸을 위해 기름에 살짝 볶은 당근 요리 어떠신가요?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어르신들 무릎 건강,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께도 이 좋은 정보 꼭 좀 나눠주세요. 다음에도 시니어님들께 꼭 필요한 건강 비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.